제가 신학대학원 다니면서 너무나 감격스러워서 울면서 다녔습니다.
전액장학금 운동본부 성결교회 미래 목회자
저는 MDB1 4차 함다빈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 신앙수련을 통해서 정말 많은 것들을 배우고 또 느꼈는데요. 이번 신앙수련회를 통해서 무엇보다 주님을 닮은 주님을 사랑하는 목회자가 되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흔히 성도들이 하는 데서 이분을
네, 저는 MDB 5차 김청렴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오늘 멘토링 가운데 기억에 남는 것은 흔들림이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으로, 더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려는 고난이고 그 고난의 길을 통해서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다는 그 고난을 잘 이겨나가자는 게 가장 크게 기억에 남았습니다. 우리가 참 부족한 것도 많은데 항상 사랑으로, 기도로, 후원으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집사님들, 전도사님들,
겨자씨
절대로 기도가 죽지 않는 교회가 되게
교역자이셨나요?
올해도 장학생 50여 명을
찾아오시길 절대적으로
신앙생활 하는 인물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오신 것은
서울신대 전액장학금 운동본부에서 선언하고 추후 장학생 신분이 박탈됨을 명심.
대학원에 입학했을 때 처음으로 받았던 과제가 그분의 영상을
없었는데 어린 시절부터 제가 컴퓨터를
참 편했지만 행정적
광야에 나가면 하나님 말씀이 들려요. 이렇게 나가야 돼요.
그 변화된 것 중에 첫째가 뭐냐면
안 돼요. 믿음을 써먹어야 돼요. 여러분, 믿음이 뭡니까? 믿음이랑 똑같.
하나님께서 쓰시기 편한 사람이 되는 게 제 소명이에요.
하나님과 그리고 이웃들을 사랑하는 것이 저의 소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 가운데서 또 가장 낮은 자리에 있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면서 보육원 아이들을 위해서 헌신하는 겁니다.
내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을 더욱 깊이 사랑하는 그것이 저의 소명이라고 생각하고
창조주 하나님을 날마다 인정하고 그 창조주 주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배자로서 예수님 앞에 그냥 미친 사람으로서
주님께서 주신 사랑을 전달하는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람이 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이 세대에 올바르게 전하고 다음 세대의 구원을 이루는 것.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또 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그런 소명을 받고
먼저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예수님의 제자를 세워가는 일에 제가 부르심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주님이 그 인도하시는 대로 제가 따라가서 살리는 목회를 하자라.
영혼들을 사랑하라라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강하게 주셨고 영혼 사랑하는 것에 하나님께서 부르셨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울고 있는 사람들과 함께 울어주고 이 시대에 아파하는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는 그런 목회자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복음이 없는 곳에 복음을 전하는 것 또한 사람을 살리는 소명을 받았습니다.